자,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1장부터 지금까지 어떤 상황이 이렇게 펼쳐졌는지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왔던 수많은 로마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순절이죠. 오순절에 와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돼요. 그리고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로마에 드디어 그 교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로마 교회를 알게 되었냐면, 고린도에서 전도하는데 아우구스투스 칙령 때문에 로마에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막 너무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막 부딪히니까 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소요가 일어나니까 잠시 한 4년 5년을 추방시켰습니다. 그래서 추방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고린도로 갔는데 그 고린도에서 전도 사역을 하고 있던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에 대해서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AD 50년에서 54년경 사이에 이제 자신의 전 삶을 돌아보면서 1차 선교여행, 2차 선교여행, 3차 선교여행 가운데 일어났던 유대인들과의 논쟁들, 그리고 수많은 복음의 역사들, 그리고 복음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수많은 시츄에이션들, 그러니까 상황들을 기억하면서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내가 로마를 봐야겠다. 로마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를 향해 가기 전에 먼저 편지를 쓰기 시작하는데, 로마서의 특징은 모든 편지는, 모든 바울이 쓴 13권, 14권의 성경은 다 대부분 내가 개척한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개척한 교회에 문제가 발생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했다는 거죠. 그런데 로마서는 지금 수신자와 서로 모르는 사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을 더 깊이 소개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는 복음을 전하는 자다, 나도 사도다 라고 자신을 아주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소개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알고 있는 복음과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을 한번 비교해 보자. 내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나눠주기를 원해. 그 신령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의 용서인 거죠. 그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 로마 교회가 다시 복음을 전해 들어야 되는가? 회당에서 교회가 생기고 회당에서 같이 모였는데 계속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이방인 성도들과 유대인 성도들이 바울이 볼 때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소아시아 지역과 그리고 마케도니아, 아가야 지역에서 계속해서 유대인들과 이 복음의 문제가 갈등이 일어났는데 로마에서도 그 갈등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로마서를 집필하면서 거의 소논문처럼, 대논문이죠. 성경의 모든 것을 압축해서 글을 쓰기 시작한 게 바로 로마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에요. 그래서 로마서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말하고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간의 비신실하심을 비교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것이 증명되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증명하셨다. 이제 더 이상 스토리가 없어요. 이걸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모든 길이 열렸다. 여기에 무엇인가 더 할 수 없다라고 못을 딱 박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기 전에, 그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복음을 설명하기 전에 갑자기 1장 8절부터 모든 사람을 죄로 가둬버리는 거예요. 이방인들의 죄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방인들이 우상숭배를 했다라는 거예요. 짐승을 모아놓고 우상숭배하고 사람의 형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숭배하고, 그 당시에 고대 근동지방의 모든 나라의 왕들은 태양의 아들이에요. 태양의 아들. 그래서 아들이라는 말이 영어로 son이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 나왔냐면 그런 문화적인 배경이, 역사적 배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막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이 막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셨는데 어떻게 징계하셨냐면 그대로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니까 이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뛰어넘어서 이제 동성애자가 되고 뭐 상상할 수 없는 죄악으로 물들게 돼버린 것이죠. 이 모습을 막 설명하니까 비웃는 사람들이 발견해요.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렇지, 이방인들은 다 죄인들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니까 우리는 괜찮아. 아이고, 쟤네들은 지옥불의 땔감이야. 다 그냥 죽어져야 돼. 쟤네들은 파리 목숨만도 못해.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했던 그들을 향해서 2장에 들어가자마자 너희 판단하는 너희들이여, 하나님의 율법을 가진 너희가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가? 누가 재판장으로 세웠는가? 누가 재판장으로 세웠는가? 이 세상 재판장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런데 너희는 그 말씀을 아는 너희들이 사람들을 비난하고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도 죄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대목까지가 우리가 지난주까지 나눈 말씀이에요. 근데 요번 주에 딱 오니까 3장부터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디아트리베 수사학이라고 말합니다. 디아트리베라는 수사학은 어떤 거냐면, 수사학은 논리학이잖아요. 논리. 어떻게 논리적으로 사람들의 생각을 내 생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이게 논리학이거든요. 이 논리학은 헬라 지방에서 발달했는데, 이 베아트리베라는 수사학은 어떤 거냐면 사람이 말을 전할 때 그냥 혼자 지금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가상의 인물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의 인물을 만들어서 그 가상의 인물이 나에게 질문을 해요. 그럼 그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자가, 그 웅변하는 사람이, 논리를 전하는 사람이 그 질문을 받아서 그 질문에 맞는 답변을 내놓는 형식입니다. 이게 오늘 로마서에 기록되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수사학의 방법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이었어요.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그 누구도 바울보다 명문 가문이 없는 거예요. 그런 바울이 너무나 잘 알았어요. 이렇게 2장까지 너희 판단하는 유대인들아 라고 말할 때 유대인들이 어떻게 반문할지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바로 디아트리베 수사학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들의 첫 번째 질문이 뭘까요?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가상의 유대인들이 질문을 하는데 첫 번째 질문이 3장 1절 시작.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야, 바울아, 이방인들은 당연히 죄인이지. 말씀이 없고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아는 유대인이란 말이야. 우리의 정체성은 선민이야. 내가 유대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선민이라는 거죠. 우리는 선택받은 민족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방인들과 우리와 다른 게 뭐가 있냐는 거야. 똑같다면 우리 전혀 구분점이 없잖아. 우리는 지금까지 이방인들과 우리를 구분했는데, 구별했는데, 우리는 거룩한 사람들인데 우리가 나음이 뭐냐는 거죠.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질문 앞에서 바울의 대답은 2절입니다. 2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범사라는 건 모든 일이에요. 모든 것에서 유대인이 더 이방인들보다 나아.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어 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태신앙들의 나음이 뭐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아주 가까이 할 수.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우리 다은이와 시영이는 어쩌려고 그렇게 참 목사 집안에 태어나갖고 <laughs> 이런 어려움을, 주일도 좀 쉬고 싶을 때도 있는데 맨날 쫓아와야 되고 이 어려움을 왜 당하는가? 이 모태신앙들의 이점이 뭐가 있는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이 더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왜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범사에 낫다는 거예요. 범사에 모든 사람보다 낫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을 맡았다라는 이 맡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에피스투테이산이라는 말이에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맡겨졌다라는 거예요. 이게 수동태예요. 내가 말씀을 확 가져온 게 아니라 어떤 대상이 나에게 건네준 거예요. 수동태입니다. 이 건네줬다는 이유는 건네준 목적은 뭐냐면 심부름이에요. 심부름. 이 말씀을 먼저는 네가 읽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보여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세운 이유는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에요. 출애굽기 한번 말씀을 보십시오. 출애굽기 19장 한번 가보세요. 내가 너희를 선택한 것은 너희 민족이 어느 사람보다 뛰어난 게 아니야. 너희들이 더 거룩한 것도 아니고 너희들이 잘난 것도 아니야. 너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초라하고 작은 자야. 이스라엘의 나음은 다른 게 없다는 거예요. 사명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 사명이 뭔지 아십니까? 사명을 쉽게 설명하면, 사명하면 너무 어렵잖아요. 무겁잖아요. 근데 이 사명이라는 말을 쉽게 설명하면 심부름이에요. 심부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민인 유대인들이 나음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사명을 받았다는 거. 이 사명은 나 혼자 말씀 갖고 있어 나 혼자 하나님 잘 믿어야지 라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내가 믿고 하나님을 깊이 깨닫고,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이 하나님을 내가 전해야지 라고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나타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하는데 그들이 이 문제에서 탈락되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개발되었단 말이죠. 그러면 아이고, 코로나 치료제가 개발되었네, 나한테 딱 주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난 이제 코로나 안 걸릴 거야. 코로나 걸려도 끄떡없어. 그러다 어느 날 코로나 걸렸단 말이죠. 그런데 나는 치료제가 있으니까 괜찮아. 아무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효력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요? 이 말씀을 받아 먹어야 돼. 이 약을 먹어야지 내 몸속에 퍼져서 내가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명을 받은 심부름꾼들은 먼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곱씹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율법에 이거는 하지마, 이거는 해 라는 것으로 형식을 만들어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형식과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깊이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봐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유대인들이 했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요? 못 박을 수가 없죠. 왜요? 그분이 메시아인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성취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들이 알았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모태신앙이건 목사건 장로건 권사건 중요한 건 뭡니까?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내가 장로이건 내가 권사이건 내가 목사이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 말씀을 맡겨줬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막 가져간 게 아니라 수동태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말씀을 늘 읽고, 그래서 말씀을 읽는다 그래서 내가 몇 독했네 몇 독했네 그게 또 바벨탑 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깊이 있게 읽어서 아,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걸 원하시는구나. 내 삶이 이렇게 변화돼야 되는구나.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지. 그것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서 하나님의 눈이 있는 곳에 나의 눈이 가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따라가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또 반론을 합니다. 3절 말씀 어떻게 반론을 하는가? 3절 시작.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이 이야기가 뭐냐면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불의한 것 아니냐라는 질문이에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우리를 선민으로 불러 세워 주셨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는데 약속을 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한다는 건 이거는 하나님이 불의하다는 거 아니냐, 어떻게 하나님이 그럴 수 있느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학적으로 보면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거 구원 누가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구원파 애들이 하는 얘기예요. 이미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나는 끝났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책임이 없어져 버려요. 사람이요, 책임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아요. 양심에 화인 맞아 버리는 거죠.
오늘 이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이 그 약속 안 지키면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네? 지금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들어보면 그런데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데 왜 하나님 왜 이런 얘기 하시지? 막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단 말이죠. 이런 질문을 딱 맞닥뜨리면 여러분 어때요? 그러게 이러면 지는 거예요. <laughs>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다윗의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셨어요. 사무엘하 7장에 보면 나단 신탁이라는 언약을 하셨는데 그 언약은 뭐냐면 내가 너희의 왕위가 영원히 영원히 끊이지 않을 거야 라는 언약을 주셔요. 이 나단 신탁은요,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이 나단 신탁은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모든 언약의 성취가 나단 신탁을 통해서 이루어져요. 그런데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인용하는 말이 뭐냐면 4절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이 기록된 바라고 해서 설명하는 것이 시편 51편 4절 후반절이에요. 시편 51편이 뭔지 아십니까? 나단 신탁을 받고 얼마 안 있다가 승승장구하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여김을 받던 다윗이 밧세바를 간음합니다. 밧세바를 간음한 사건부터 다윗의 삶은요, 처절합니다. 아들이 자기를 반역하고요, 사람들의 불신을 얻고요, 막 질병이 일어나고요, 막 그 돌림병이 일어나고요, 전염병이 일어나고 상상할 수 없는 인생의 추락의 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바울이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분명하게 언약을 했는데 다윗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시편에 하나님의 심판은 정당하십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하나님이 불의하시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조차도 신실한 거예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고 자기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아서 자신들의 불의함이 드러나고 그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드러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렵죠? 단순합니다. 제가 단순하게 설명해 볼게요.
하나님이, 우리는 신실하지 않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의 신실하지 않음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걸 언약의 관점으로 한번 볼게요. 언약은 계속 갱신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창세기부터 쭉 보세요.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거냐면 사람에게 언약을 하세요. 그리고 그 언약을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언약을 어긴 적이 없죠. 근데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 언약을 지키지 못해요. 그러면 이 언약이 어떻게 됩니까? 파기되겠죠. 그러면 파기되면 그 언약을 어긴 인간은 어떻게 돼요? 죽어야죠. 죽어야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언약을 갱신하세요. 이게 신학적으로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언약을 갱신했는데 또 살다가 살다가 또 우리 인간은 죄악 덩어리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언약을 어겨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또 죽어 마땅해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언약을 갱신해요. 선악과가 그것입니다. 아담의 언약이 마찬가지예요. 노아의 언약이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언약이 마찬가지예요. 이 모든 언약은 계속해서 갱신됐어요. 누구 때까지? 예수님 때까지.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하이라이트, 그래서 하나님의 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언약이 절대 갱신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요, 지금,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여기에 갇혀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오늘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심판조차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언약을 어긴 적이 없어요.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누가 늘 언약을 파기합니까? 우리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모태신앙일지라도, 우리가 장로, 권사, 목사라 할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고 이야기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켜 순종하고 가지 않으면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 나는 심판 끝났네? 근데 바울은요, 계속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구원을 이루어라. 여러분, 구원 끝난 거 아닙니다. 조직 신학자들이 어떻게 설명하는지 아십니까? 칭의, 성화, 영화. 칭의는 내가 처음 믿음을 고백할 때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나님께서 여겨주셨어요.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칭의라는 justification이라는 단어에는 관계적인 용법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단절된 관계가 다시 회복된 거예요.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하셔서 그들에게 관계를 만들어 가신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끝났습니까? 거기서 끝나서 다 천국 올라갔습니까? 아니죠. 계속해서 이 관계를 유지해야 돼. 이게 뭐냐? 성화예요. Sanctification. 성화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삶을 다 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애쓰고 몸부림친 삶에 대해서 어떤 보상을 주시는가? 뭐 어떤 분 천국 가니까 나는 호화로운 궁궐에 있더라. 그거 다 뻥입니다. 성경에 없어요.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화의 삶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3대 요소입니다. 근데 이거 가르치지 않아요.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막. 회개하지도 않았는데 믿음만 있으면 된다고. 유대인들 구원과 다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자신의 삶은 그냥 개차반이에요. 내 멋대로 살아요. 그러면서 구원받았다고. 이게 너무 잘못된, 한국교회에 너무나 잘못된 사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우리가 어떻게 돼요? 죄에 대한 경각심을 잃어버리고 비양심적으로, 양심에 화인 맞아버리니까 그리스도인들이요, 막 사기치고요, 바람피고요, 간통하고요, 외국인 노동자들한테 막 임금 막 그냥 체불하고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예 난 구원받았으니까. 전가된 의, 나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여겨주셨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여기셨잖아. 책임이 없어져 버려요. 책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으면 이 말씀에 대한 사명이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맡았으면 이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삶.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제가 행위구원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비판하는 거예요. 아, 나 우리 말씀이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택함받은 선민인데 내가 모태신앙이고 내가 직분도 있는 사람인데 내가 교회 활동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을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사슬로 가둬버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함을 알기 위해서, 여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여전히 타락하고 죄 많은 인생들이지만 여전히 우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신실하심을 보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불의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 누구도 의로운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 그것이 불의하다라고 그 누구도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유대인의 불의가 오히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냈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드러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들도 하나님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잘못된 생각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가룟 유다도 천국 가야 되네요. 가룟 유다가 아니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 가룟 유다도 쓰임 받았으니까 천국 가야 되네요. 유태인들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 시편 40편 찬양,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찬양을 아까 했는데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다. 이 3절이 오늘 핵심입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을 미쁘심을 폐할 수 있느냐? 폐하겠느냐? 여기서 믿다라는 단어는 피스테스 또는 피스틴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신실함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라는 단어는 아멘 믿습니다 이게 아니래요. 믿음이라는 단어는 사실 원어로 보면 신실하심이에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함, 그리고 그 신실함에 우리의 반응하는 태도, 신실. 그래서 믿음은요, 한번 믿습니다로 끝나는 것이 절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신실하지 못함으로 하나님도 신실하지 못하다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에요.
시편 40편에 보면 깊은 수렁에 빠졌어요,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셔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자들에게요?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길 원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너무 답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부사관학교 가기 전에 혹한기 훈련 때 8시간 동안 행군하면서 이 찬양을 계속 불렀더니 이 찬양이 제 삶이 됐어요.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 하나님 도와달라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믿음을 지켜가기 원한다고 여러분 몸부림치면요, 하나님 왜 보고만 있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웅덩이에서 건져주세요. 인생의 나락 속에서 실수할 수 있죠. 저는 죄 안 짓습니까? 저도 죄 짓습니다. 매일매일 매일 이번 한 주간은요, 막 우울증에 빠져갖고 너무 힘든 거예요. 막 계속 짜증이 나고 우울하고 하나님 어디 계시지? 저도 그럴 때 많아요. 저도 인간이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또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요, 하나님 앞에 아뢰면요, 하나님께서 또 이 몸부림치는 삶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매일매일 몸부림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몸부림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개인 가운데, 우리의 사업장 가운데 쏟아 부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신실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